네, 안녕하세요. 로씨입니다. 오늘은 눈보라포 공포악사 완벽 세팅 가이드입니다. 일반적으로 대균에서 기갱을 할 수 있는 세팅이고요. 순위권에 있는 세팅을 참고를 해도 되지만 제가 상세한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 공포악사 무형무기 선택에 대해서는 제가 상단에 뜨는 카드를 클릭하시면 자세히 설명을 해놓았으니까 이거는 참고를 하시고요. 세트 효과를 보시고 이해를 하시면 좋은데 뭐 이해가 안 되시면 제가 간략하게 설명을 할게요. 굶주린 화살을 사용을 해주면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여세 스택이 쌓입니다. 요거는 이십 스택이 어, 풀 스택이고요. 이게 쌓여야 공격력도 올라가고 그 다음에 이동속도도 빨라지게 됩니다. 그런데 가만히 있으면 이렇게 여세 스택이 조금씩 깎이게 되죠. 그래서 이거를 이제 지속적으로 사용을 해줘서 어, 스택을 쌓아줘야 되는데요. 뭐 저단이나 일균에서는 굶주린 화살 같은 경우는 헬퍼로 돌려주시면 알아서 스택이 쌓게 되고요. 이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영상을 올린 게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대균 고단에서는 굶주린 화살을 수동으로 사용을 하는데요. 방법은 난사를 사용하면서 이제 돌잖아요. 이때 몹을 콕 집어서 스택을 쌓아주시면 됩니다. 난사를 사용하면 자동으로 굶주린 화살이 나가게 되는데요. 이때 발사된 요 굶주린 화살이 주 딜이 됩니다. 하지만 난사는 중호 소모 기술이라 계속 사용을 하게 되면 중호가 소모가 되는데요. 발사된 굶주린 화살은 주 기술이기 때문에 몹을 때려야 중호가 생성이 됩니다.
제모가 더
그래서 몹들이 한방에 죽는 저단에서는 중호가 잘 차질 않고 몹들이 한방에 죽지 않는 고단에서는 중호 관리가 잘 되는 그런 이유입니다. 아이템을 봅시다. 공포 육 세트를 이렇게 착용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허리띠와 바지, 그리고 화살통에서 굶주린 화살 피해 옵션을 챙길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일단 화살통에는 없네요. 재감은 복수를 카나이에 넣었을 경우 삼십육 점 오 퍼센트 이 정도만 맞추시면 복수의 쿨이 잘 돌아갑니다. 저는 이제 추종자를 요술사로 고용을 했는데 지금 뭐 세팅 완벽하게 된 건 아닙니다. 일단은 뭐 현인 세트가 있는 거를 보시면은 이제 일균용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추종자를 고용을 했을 경우 재감은 두 부위 정도 이렇게 챙겨주시면은 재감이 현재 삼십구 점 구 퍼센트 이렇게 나오죠. 이 정도만 돼도 어, 쿨이 넉넉하게 잘 돌아갈 겁니다. 난사를 통해서 나오는 굶주린 화살도 광피가 적용이 되기 때문에 광피를 많이 챙겨주시면 좋습니다. 벨트는 이제 코어 아이템인 사냥꾼의 분노를, 그리고 이제 손목은 명료의 손목싸개입니다. 목걸이는 꼬맹이를 사용을 하는데요. 고단에서는 꼬맹이 효과가 유지가 안 될 텐데 이거 왜 사용하시나요? 이렇게 하시는데 보호막 신단을 보고 착용을 하는 겁니다. 보호막 신단이 시간의 향치 효과로 시간도 매우 길고 그 다음에 꼬맹이 효과가 풀로 유지가 되기 때문에 이때 딜을 많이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 뭐 무형무기에 보시면 이제 요새세뇌 옵션도 사용이 가능하거든요. 이것도 뭐 어느 정도 꼬맹이 효과 유지에 도움이 될 겁니다. 옵션은 냉피 쌍극이 가장 좋고요. 이게 구하기 어렵다면 저처럼 이렇게 민첩의 쌍극이라도 쓰시면 됩니다. 반지는 집자 세트를 사용을 하고요. 총 이 점 이오 배의 증댐 효과가 있습니다. 옵션은 광피 쌍극이 가장 좋겠죠. 무형무기는 눈보라포가 가장 좋습니다. 공격력이 사천이백 이상도 나오던데 뭐 가급적이면 사천 이상짜리를 착용을 해주세요. 전설 옵션은 새벽, 발라의 유증, 요새세뇌 옵션이 나오면 됩니다. 새벽 옵션의 재감 같은 경우는 육십이에서 육십삼 정도면은 요술이 끼고 재감 세 부위 정도 이렇게 하시면 되고, 만약에 육십 정도면은 재감을 네 부위 정도 해야 되기 때문에 광피 대신에 재감을 붙여야 돼서 뭐 아무래도 딜 하락은 어느 정도 감안을 하셔야 됩니다. 육십 밑으로는 뭐 거의 쓰지를 못하니까 요거는 어 거의 뽀각을 하세요. 그리고 발라의 유증은 투사체 관통해서 이제 뒤에 있는 몹들까지 때리게 되는데, 이때 굶주린 화살이 나갈 수 있는 확률을 높여서 더 발사가 되는데요. 쉽게 생각하면 예를 들어서 얘기를 할게요. 굶주린 화살이 뭐 네 발에서 다섯 발 나가는 게 여섯 발에서 일곱 발 정도 이렇게 더 나갈 수 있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결국은 더 많이 나가니까 딜 상승이 있다는 얘기겠죠. 자, 화살통은 시리의 화살통을 사용을 하였습니다. 전설 보석은 태극, 단순성의 힘, 그 다음에 갇힌 자 이렇게 사용을 하였습니다. 자, 카나이를 봅시다. 카나이는 새벽, 그리고 이제 도굴꾼 바지, 원소의 이렇게 사용을 하였고, 뭐 혹시라도 몸빵이 안 돼서 잘 죽는다면 원소의 동 대신에 종잡반지를 사용을 해도 됩니다. 초반에는 전복자 레벨이 낮은 구간에서는 종잡반지를 사용을 하다가 어느 정도 본인이 전복자 레벨이 좀 높아지고 약간 스킬이 좀 늘어난다 그러면은 그때부터 원소의 동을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스킬을 봅시다. 굶주린 화살, 아기 화살, 그 다음에 난사, 포탄 폭풍. 요거는 유도탄이 주기술 발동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칼날 부채, 칼날 갑옷. 이것도 강인함에 도움을 주고 그 다음에 약자 도태도 발동을 시켜주죠. 전투 준비, 정신 집중. 이거는 이제 절제 회복에 도움을 줍니다. 어둠의 힘, 어스름. 이거는 강인함에 도움을 줍니다. 복수는 앙심눈. 지속기술은 매복, 약자 도태, 그 다음에 마비덧, 궁술 이렇게 사용을 하였고요. 이거 외에 이제 사용을 할 수 있는 게 사냥의 전율, 그 다음에 침착한 조준, 기민함 등이 사용이 됩니다. 저는 현재 무형무기에 완벽주의자 이게 있거든요. 요거는 뭐 없는 것보다 있는 게 나으니까 일단은 괜찮은 것 같아요. 헬퍼는 칼날 부채는 백오십 밀리세컨, 그 다음에 전투준비는 백오십 밀리세컨, 어둠의 힘은 사천오백 밀리세컨, 그 다음에 복수는 백오십 밀리세컨로 하였고, 굶주린 화살은 수동으로 사용을 하였습니다. 자, 이제 플레이 영상을 보도록 할게요. 맵은 나쁘지 않은데?
조금만 더.
자, 여기 한번 잡고 가야 되겠네.
아직 안 되겠군.
뭐야, 스택이 왜 이렇게 안 쌓여?
조금만 더. 시간이 더 필요해.
자, 냉피 오면은 풀딜을 갈려주고.
아직 안 되겠네. 치유가 필요해.
어우, 피가 아프네.
시간이 더 필요해.
아, 요, 요 놈이 아니었구나.
조금만 더. 치유가 필요해.
아, 진짜.
아직 안 되겠.
잡몹하고 좀 같이 잡아야 되는데. 자, 잡았다.
조금만 더.
이동 속도를 빼니까는 확실히 느리네. 아, 이거 괜히 먹었다. 아, 이거 속도 신단 먹으면 안 된다 그랬는데.
시간이 더 필요해.
아, 큰일 났네. 이거 속도 신단을 먹으면은 뭐 딜 손실이 뭐 삼십 퍼센트인가 사십 퍼센트 발생한다 그러네요. 큰일 났다. 기경 실패인가?
아직 안 되겠. 치유가 필요해. 힘이 빠지고 있어.
아, 이거 맵이 얘네들 포기하고 가야 되겠다.
조금만 더.
아, 안 되겠다. 못 잡는다 이거.
치유가 필요해.
아, 실패인가요?
치유가 필요해. 시간이 더 필요해.
자, 도망가, 도망가. 실패인가요? 속도 신단 괜히 먹었네. 실패인가요?
아직 안 되겠.
시간이 더 필요해. 아직 부족한가?
아직 안 되겠다.
여기도 한번 털고 가야 되겠죠. 잡몹이 좀 있으니까.
조금만 더. 아직 안 되겠다.
야, 속도신단 아직까지 안 꺼지고 있네. 아까 정예를 안 잡고 가니까 여기에 독, 그게 없네요. 신단이 없네요. 원래 여기 아까 정예를 좀 잡고 갔으면은 신단이 있는 자리인데. 얘 뭐야 얘는. 이겨?
시간이 더 필요해. 아직 안 되겠군.
이동 속도를 뺐거든요. 지금 이동 속도를 빼가지고 움직임이 조금 느려 보일 거예요.
조금만 더. 시간이 더 필요해.
아, 벽생성.
아직 안 되겠군. 조금만 더. 아직 안 되겠군.
자, 갑시다. 게이지가 간들간들하다. 신단이 지금 뭐 떴죠? 속도 신단 하나만 떴죠 지금. 신단 운이 없네. 신단 운이. 원래 기갱은 신단 운이 좋아야 되는데. 일단 여기 정예 두 부대나 있네요.
조금만 더.
여기 애들 좀 잡고 가면은 뭔가 있을라나?
아직 안 되겠군.
시간이 더 필요해.
아니네, 세 부대네. 아, 두 부대인가? 아, 이거 벽생성 진짜 수동으로 좀 정말 쏴주려고 했더니만.
아직 안 되겠. 조금만 더.
야, 이거 어떻게 안 되나?
시간이 더 필요해. 아직 안 되겠.
마님님, 네, 이거 기갱만 하고 종료할까 합니다. 네, 기갱을 일단 해보고.
시간이 더 필요해.
이제 기갱 실패할 것 같아요. 지금 게이지 많이 못 밀었어요. 속도 신단을 먹는 바람에 실수로 그것 때문에 망했습니다.
조금만 더.
그리고 칼대산이 안 발려져 있으니까 확실히 딜이 안 들어가네요. 이럴 때는 뭐 칼대산 핑계라도 돼야지 뭐.
아직 안 되겠어. 시간이 더 필요해. 조금만 더. 시간이 더 필요해.
와, 안 박힌다, 안 박혀.
아직 안 되겠어.
세월아 내원한데?
조금만 더. 시간이 더 필요해. 조금만 더. 도움이 필요해.
한 마리 잡았고.
아직 안 되겠어.
자, 요 타이밍에 잡아줘야 되겠다. 어우, 잡았다.
조금만 더.
그냥 태극 포기하고 수동으로 잡아도 딜이 잘 나오는데? 태극을 포기해야 되나? 눈반 위에 해동 터지니까 딜이 쫙, 아까 정에 녹이는 게 한 번에 한 오분의 일 남았던 피통이 한 번에 싹 녹아버리네요.
아직 안 되겠.
아, 이번 판 망했어요, 망했어요. 신단이 안 뜬다. 신단이. 초반에 속도 신단 뜨고 게이지를 이 정도 밀었으면은 신단이 나와야 되는데, 여기 원래 신단이 있는 자리거든요.
조금만 더.
신단이 안 나오네. 아, 쟤네들을 여기까지 끌고 와야 되는데. 보호막, 보호막 떴다.
버틸 수가 없을 것이다.
오케이. 보호막. 보호막 뜨면 뭐하냐. 이미 게이지는 저만큼 밀려가지고 복구 불가인데.
시간이 더 필요해.
자, 와라 너희들. 거기서 꼼짝꼼짝 하지 말고 일로 와. 그렇게 강아지들 뛰어와.
아직 안 되겠.
빨리 와.
시간이 더 필요해. 피를 보게 해주마.
요거 세, 세마 지금 세 부대 있거든요.
조금만 더.
세 부대를 한 번에 밀면은 게이지가 어느 정도 복구될라나? 아, 마님님 칼자산 했는데 백이십칠 단에서 멈췄어요. 정렙이 높아야 된다고요? 저 이거 지금 못하는 거 아니죠? 이 정도면 정상인 거 맞죠? 여러분들?
조금만 더.
게이지 쭉 밀었어. 어이 뭐야, 마우스 왜, 마우스 왜 씹히지? 자, 여기서 능력이랑 도관 하나만 떠주면은 바로 역전 가는데.
아직 안 되겠. 시간이 더 필요해. 조금만 더.
야, 무적신단이 이렇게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들. 꼬맹이 목걸이를 끼는 이유가 요거 무적신단 효과를 받으려고 꼬맹이를 목걸이를 낀다고 하네요.
이건 맛보길 뿐이다.
요거 받아버리니까 지금 아까 연속으로 지금 게이지 쭉쭉 밀었잖아요. 이게 도움이 상당히 돼요.
아직 안 되겠.
자, 꺼졌네.
조금만 더.
무적신단 꺼졌고요.
아직 안 되겠.
뭐야, 능력신단 오케이.
조금만 더.
야, 투사체! 마포 떴다. 오케이, 능력 신다 살아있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하면 깨겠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이렇게 또 깨나? 초반에 그렇게 죽었는데. 자, 회동 포기하고, 태그 포기하고. 자, 눈반 이어서.
조금만 더.
네. 자, 태그 좀 살리고.
힘이 빠지고 있어.
자, 이번에 회동, 냉피 돌죠? 에이씨.
너는 승리.
와, 일단은 성공을 했어요. 막판에 신단이 잘 떠가지고 성공을 했어. 와, 이렇게 성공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백이십오 단 십이 분 사십이 초.